네, 오늘은 출애굽기 3장 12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기 위해서 애굽에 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질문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답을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럼 먼저 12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이 말씀은 11절에서 애굽에 가라고 하는 하나님 명령에 대하여 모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리까? 이렇게 질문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첫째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모세가 무능력한 자신을 보면서 애굽에 내려가기를 주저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참 의미가 무엇입니까? 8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낼 것이니까 너는 그저 애굽에 가서 내가 시키는 대로 말하고 행하기만 하면 돼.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 우리들 역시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서 분명 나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는데 연약한 나를 바라보고는 과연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그만 그 일 행하기를 망설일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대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시킨 대로만 하면 내가 다 할 테니 너는 그저 순종만 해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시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좌우를 볼 것 없이, 특별히 연약한 나를 바라볼 것 없이 그저 순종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순종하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을 친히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군대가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에 들어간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가나안 정복은 결코 여호수아 군대가 훌륭한 무기를 가지고 가나안 족속들과 잘 싸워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 전쟁이 아닌 겁니다. 가나안 전쟁 정복 아닙니다. 절대로 전쟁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차지했어요. 여호수아 군대는 특별한 무기도 없었고 광야 40년 동안 전쟁하기 위한 훈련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6.25 때 학도병보다도 못했던 그런 상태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호수아 군대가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오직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이었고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약속했던 일을 이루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우리가 할 것은 그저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그래서 자녀 이름을 뭘로 줘요? 순종이라고 지라는 말이에요. 순종. 순종아, 순종아. 이름 부를 때마다 자녀 교육이 되는 거예요. 순종아, 순종아. 하나님께 순종한 자가 되거라. 순종아, 순종아. 혹시 이름을 바꿀 마음이 있으면 순종이라고 바꾸십시오. <laughs> 괜히 그냥 무슨 뭐 다니엘, 뭐 바울 이러지 말고 순종으로 바꾸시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모세가 애굽에 내려가면 반드시 모세와 함께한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모세가 애굽에 내려가서 하나님이 시킨 대로 했을 때 반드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정말로 나타나셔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건져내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믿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제 우리는 그야말로 잔머리 굴리면서 복잡하게 살아갈 필요가 없이 그저 성령 음성의 귀를 기울이다가 그 주시는 소원함을 따라 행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믿는 자의 삶이 심플한 것이냐 이 말이에요. 심플. 복잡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주위를 보십시오. 복잡하다는 거 아니에요. 아우, 살기 힘들다. 너무 생각이 복잡해갖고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 정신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막. 죽고 싶은 겁니다. 그냥. 본래 하나님은 이렇게 심플한 삶을 살도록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살다 보니까 이렇게 모든 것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가지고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요. 쉼도 없이 이렇게 분주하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그 아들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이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다시금 우리를 친히 그 뜻대로 인도하고 계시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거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날마다 시시로 우리가 할 것은 뭐냐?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성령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사는 게 뭐냐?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잘 들어보세요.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고 의식하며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항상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기억하세요. 항상 이분을 내 삶의 인도자로 인정하세요. 그래서 항상 이분을 의식하세요. 그런 말 있잖아요. 눈치 보면서 산다. 엄마 눈치 보면서, 아빠 눈치 보면서, 사장 눈치 보면서, 옆 사람 눈치 보면서, 이웃집 눈치 보면서 우리 눈치 보고 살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어떻게 살아요? 사람들 눈치 보고 살아요. 가끔 가다가 눈치 보지 않고 살 때가 있어. 그러면 얼마나 공격받는지 몰라. 저 눈치도 없이 그냥, 응? 눈치꼬치도 없는 저거 그냥 아주 못돼 먹었다고 그래요. 정상적인 사람은 어떻게 해요? 눈치 보고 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사람 눈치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눈치 보고 살아야 돼요. 아시겠어요? 하나님 눈치. 우리가 이 땅에서도 사람 눈치 보고 산다니까요. 사람 눈치 보고 사지 않은 사람은 사람이 아니야. 이 세상 살기를 포기했기 때문에 사람 눈치 보고 안 사는 거예요. 이 세상 살아갈 때는 반드시 사람 눈치 보며 살게 돼 있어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살아가는 방식이 하나님 눈치 보고 살아가야 된다. 항상, 항상 하나님 눈치. 항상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걸 의식하고 이분을 항상 인정하고 그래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저는 말씀을 전하면서도 하나님 눈치 보고 있거든요. 내가 이렇게 말할 때 맞게 하라는 건가, 맞게 하는 건가, 안 하는 건가. 하나님 눈치 보는 거예요. 내가 틀리게 하면은 하나님 표정이 벌써 달라져요. 그가 아니, 그가 아니. 아, 그러면 내가 그거 안 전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전하면은, 예, 난 하나님 눈치 보니까 알아요. 그걸 안다고. 응? 여러분들 하나님 눈치 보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눈치 안 보면 사람 눈치 보며 산다니까요. 사람 눈치 보며 살 거예요. 하나님 눈치 보며 살 거예요. 사람 그 마음에 합하여 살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합하여 살 거예요. 사람 마음에 합해 살아봤자 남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힘들기만 하지. 그렇잖아요. 사람 그 마음에 합하여 사는 게 보통 힘듭니까? 그래서 또 사람 마음 따라 살았어. 남는 게 뭐가 있냐고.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영혼에. 하나님 눈치 보고 살아야 돼요. 결론적인 말씀이지만은 하나님 눈치 보고 살면 여러분들 영혼이 유일하게 평안해. 유일하게. 유일하게 여러분들 마음에 참 안식이 있어. 생명의 풍성한 삶을 산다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아직 천국 안 가더라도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삶이 된다니까. 누구 눈치 봐야 돼? 하나님 눈치. 하나님 눈치 안 보면 정말 아무 유익이 없는, 답답하게 그지없는, 힘들게 그지없는 사람 눈치 보고 살아야 돼요. 그렇게 힘들게 살다가 이제 하나님 눈치만 보고 살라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당연히 우리들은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살아야 되겠죠. 아멘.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성령의 음성을 항상 들으려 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러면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후에 그들이 그 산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건져내려고 하시느냐? 그 궁극적인 이유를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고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애굽에서 건져내시려고 하는 것이죠. 또 그것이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언약을 성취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본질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것은 그 아들을 통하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궁극적인 이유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섬기는 분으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 종으로 알고 있다는 말이에요. 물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섬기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친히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를 섬겨주셔서 구원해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우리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럴 생각은 하지 않고 많은 성도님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섬김을 받으려 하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동의하시는 분이 많이 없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들이라면 그 마음 한구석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만 섬겨야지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만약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삶의 불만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여러분의 종으로 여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깜짝 놀랍습니다. 깜짝 놀라셔야 돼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불만 속을 들여다보면 한결같이 하나님께 대한 유감이 들어있는데 그 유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만드셨을까? 왜 나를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하셨을까? 즉 하나님은 왜 나를 요만큼만 섬겨주셨을까? 이왕이면 좀 더 잘 섬겨주셔서 좀 더 나은 나, 좀 더 나은 상황을 허락해 주시지. 이런 유감이 들어가 있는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불만, 이런 유감을 한 번에 사라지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구원받은 내가 누구냐를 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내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종은 주인에게 불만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인을 섬기는 자가 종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인을 섬긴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불만을 가지지 않고 주인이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인에게 순종하는 것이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는 우리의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의 조명으로 알게 될 때 우리에게 있는 불만 불평은 감쪽같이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순종하는 자리에 가는 것을 보고 로드십을 가졌다. 종의 도를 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로드십이 있어야 돼요. 종의 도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로드십이 있어야 돼요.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종의 도를 알고 있어야 돼요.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말씀하시면 그저 순종할 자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7장에서 이 종의 도에 대하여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7장 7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걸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종의 도를 말씀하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하루 종일 밭을 가고 양을 치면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래도 종은 자기의 그 피곤함을 말하기 전에 주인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인께서 이제 무슨 일을 시키실까? 듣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때 만약 주인이 그래, 수고했다. 이제 좀 쉬어라 한다면 그때 쉬는 것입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주인이 너 일하고 왔어? 그러면 아, 나 지금 너무 배고파. 그래 빨리 가서 밥 좀 해와 하면 군소리 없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밥을 지어 갖다 주는 것이 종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주인이 오, 그래 고맙다. 그렇게 힘들게 일하고 와서 내 식사도 준비하고 말이지. 너무 고맙구나. 이렇게 격려해 주면 좋겠는데 대부분의 주인들은 감사의 표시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도 주인에게 대하여 아무 불만을 갖지 않고 내가 종으로서 마땅히 주인의 명령을 수행했을 뿐입니다. 나는 그저 내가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슬그머니 좀 걱정 근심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휴, 나 그럼 힘들게 살아야 되겠네. 나 쉼이 없겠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오직 자기의 유익만을 위하여 종의 절대적인 희생만을 요구하는 이 세상의 주인과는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의 명령은 사실은 우리 영혼을 살리는 유일한 생명의 양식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63절 말씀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은, 성령의 음성은, 성령께서 그 주시는 소원함은 우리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유일하게, 유일하게. 이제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섬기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신지 아냐 이 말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영혼이 유일하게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언제 그 마음이 정말로 평안하고 정말로 즐거우셨습니까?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 때였습니까? 그렇지 않죠? 어떨 때는 너무나 힘들었지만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행할 때였던 것입니다. 그때 우리 영혼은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고 평안한지 몰라요. 오늘도 여러분들은 육신적으로 피곤해서 이곳에 오기가 싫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날씨도 춥고 조금만 더 쉬고 싶고 자고 싶고 오늘만 좀 빠지자. 그런데 성령을 쫓아왔더니 어떻습니까? 그래서 성령 안에서 같이 이렇게 인사도 나누고 찬양을 드리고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교제도 하고 하니까 아, 오기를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범사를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주인 되신 성령 인도함을 따르다 보면 육신적으로는 그것이 오히려 짜증나는 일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아, 나는 하나님의 종이지. 하나님을 섬기라고 나를 구원하셨지. 이게 내가 마땅히 할 본분이지.
이걸 깨달으시고 힘들더라도 이것이 내 속에서 말씀하신 성령의 음성이라면, 성령께서 주시는 소원함이라면 아멘 하고 그 성령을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섬겨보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혹 지금 지옥 같은 상황에 있을지라도 금방 여러분들의 심령에는 하나님의 평강과 희락이 넘쳐서 구원의 주님을 감사하며 찬양하게 되고 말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삶 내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